아쉬웠던 거는 좀 계획성 있게 행동 못했던 것들.
네, 시험 못 본 거가 제일 아쉬워요.
너무 많이 본 거라.
남자친구를 못 사귄 거? <laughs>
금연을 계획했었는데 실패를 해서 그게 가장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좀 같이 좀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.
식구들 건강을 많이 못 챙겼어요.
바쁘게 열심히 살았는데 조금 우리 아이들하고 좀 많이 시간 못 가진 게 제일 아쉽고요.
다음에 돌아오는 해에는 그런 복잡한 일, 어려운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
문화라는 게 고궁이나 미술관 같은데 그 정도로 생각하고.
미디어 파사드는 영상을 건물에다 빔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예술성과 홍보성 이렇게 결합시켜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하는 기술적인 결합의 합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예, 혹시 매마수라고 들어보셨어요? 다들 아시네요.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인데요.
첨단 과학과 예술이 만나는 아주 아름다운 밤인 것 같습니다.
빛으로 보는 대전 100년사 미디어 파사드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
우리의 기차는 잠시 후 목적지 대전에 도착하겠습니다.
저는 오늘 이 공연을 굉장히 기대를 했거든요. 기차로 시작해서 대전의 과거로부터 현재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까지 한 번에 멋있게 그려내줘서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.
문화는 우리가 이 사회에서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의 어떤 생활 그런 걸 총체적으로 말하는 걸 문화라고.
국민들의 생활의 질이 조금 좋아졌으면 좋겠고.
제가 원하는 꿈 꼭 이루고 싶어요.
제가 가진 목표들 이룰 수 있도록 공부도 열심히 하고 체력도 열심히 기르고
취업을 해야 되는데 좋은 취직 자리 구해서 취직했으면 좋겠습니다.
문화가 있는 날 화이팅!